가슴 찡한 실화. 평생을 일그러진 얼굴로 숨어 살다시피 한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아들과 딸 남매가 있었는데 심한 화상으로 자식들을 돌볼 수가 없어 고아원에 맡겨놓고 시골의 외딴 집에서 홀로 살았습니다. 한편 아버지가 자신을 버렸다고 생각한 자식들은 아버지를 원망하며 자랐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라며 나타난 사람은 화상을 입어 얼굴이 흉하게 일그러져 있었고 손가락은 붓거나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저 사람이 나를 낳아준 아버지란 말이야? 자식들은 충격을 받았고 차라리 고아라고 생각했던 시절이 더 좋았다며 아버지를 외면해버렸습니다. 시간이 흘러 자식들은 성장하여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었지만 아버지는 여전히 자식들 앞에 모습을 나타내지 않으며 혼자 외딴 집에서 지냈습니다. 몇 년 뒤 자식들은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동안 왕래가 없었고 아버지를 인정하지 않고 살았던 자식들인지라 아버지의 죽음 앞에서도 별다른 슬픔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자신들을 낳아준 아버지의 죽음까지 외면할 수 없어서 시골의 외딴 집으로 갔습니다. 외딴 집에서는 아버지의 차가운 시체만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을 노인 한 분이 문상을 와서 아버지께서는 평소에 버릇처럼 화장은 싫다며 뒷산에 묻히기를 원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은 아버지를 산에 묻으면 명절이나 때마다 찾아와야 하는 번거롭고 귀찮아서 화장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아버지를 화장하고 돌아온 자식들은 다시 아버지의 짐을 정리해 태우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가 평소 덮었던 이불이랑 옷가지들을 비롯해 아버지의 흔적이 배어있는 물건들을 몽땅 끌어내 불을 질렀습니다. 마지막으로 책들을 끌어내 불 속에 집어넣다가 비망록이라고 쓰인 빛바랜 아버지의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불길이 일기장에 막 붙는 순간 왠지 이상한 생각이 들어 얼른 꺼내 불을 껐습니다. 그리고 연기가 나는 일기장을 한 장 한 장 넘겨가며 읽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은 일기장을 읽다가 그만 눈물을 떨구며 통곡했습니다. 일기장 속에는 아버지께서 보기 흉한 얼굴을 가지게 된 사연이 쓰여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얼굴을 그렇게 만든 것은 바로 자신들이었습니다. 일기장은 죽은 아내와 아이들에게 쓰는 편지로 끝이 났습니다. 여보, 내가 당신을 여보라 부를 자격이 있는 놈인지 조차 모르겠소. 그날 당신을 업고 나오지 못한 날 용서하구려. 울부짖는 어린 아이들의 울음소리를 뒤로하고 당신만을 업고 나올 수가 없었다오. 이제 당신 곁으로 가려고 하니 너무 날 나무라지 말아주오. 덕분에 아이들은 잘 자라고 있다오. 비록 아버지로서 해준 것이 없지만 말이오. 사랑하는 내 아들, 딸에게 평생 너희들에게 아버지 역할도 제대로 못하고 이렇게 짐만 되는 삶을 살다가 가는구나. 염치불구하고 한 가지 부탁이 있구나.
내가 죽거들랑 절대로 화장은 하지 말아다오. 나는 세상에서 제일 불을 싫어했단다. 평생 밤마다 불에 타는 악몽에 시달리며 30년 넘게 살았단다. 그러니 제발. 뒤늦게 자식들은 후회하며 통곡하였지만 아버지는 이미 화장되어 연기로 사라진 뒤였습니다. 자식들은 아버지의 일기장을 꼭 안고 오열했습니다. 그제야 아버지 얼굴에 새겨진 흉터와 외로웠던 세월의 무게를 이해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자신들을 위해 평생을 희생하고도 미안한 마음뿐이었던 아버지의 진심이 이제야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미 늦어버린 후회는 무엇도 바꿀 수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 자식들은 아버지의 기억을 잊지 않기 위해 뒷산에 조그마한 비석을 세웠습니다. 매년 명절마다 그곳을 찾아와 아버지께 용서를 빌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아버지의 희생과 사랑을 평생 품고 살겠다고 다짐하면서, 그리고 아버지의 일기장은 가족들에게 영원히 잊지 못할 가르침이 되었습니다. 자식들은 아버지의 희생과 사랑을 가슴 깊이 새기며 자신들의 자녀들에게는 절대로 외로운 기억을 물려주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그들은 아버지의 그날의 목소리와 손길을 떠올리며 살아갔고 아버지의 사랑이 어떻게 평생 그들을 지켜줬는지를 느끼며 후회 대신 감사함으로 채웠습니다. 아버지의 희생은 결국 자식들에게 가장 큰 깨달음과 사랑을 선물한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아버지의 일기장을 품에 안고 돌아온 자식들은 마음 깊이 각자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살아온 세월과 그의 외로운 고통을 뒤늦게 깨달은 그들은 자신들의 이기심과 무관심이 아버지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주었는지 뼈저리게 후회했습니다. 그날 이후 자식들은 자연스럽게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가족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미루지 않고 서로를 따뜻하게 보살피는 삶을 선택했고 아버지의 사랑을 다시금 느끼며 살았습니다. 아버지의 비석을 찾을 때마다 그들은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사랑을 나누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가족의 의미임을 되새겼습니다. 아버지의 마지막 메시지는 자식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 숨쉬는 가르침이 되었습니다.